예, 변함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문수 부동산의 박문수입니다. 오늘은 춘천시 동내면 거두리에 있는 매물번호 G259번 토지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본토지 앞에는 이렇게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요. 네, 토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측량 기준점이 이렇게 말점이 딱 바뀌어져 있네요. 예, 요 차를 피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공유 지분, 예, 여기가 진입로고요. 지금 좌측편에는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 위에가 오늘 소개시킬 물건입니다. 여기서 전체적으로 한번 토지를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저 나무 있는 데까지 올라가서 지금 저쪽에 아카시아 나무 옆에 큰 바위가 있는 데까지 본 토지입니다. 도로 지분 포함해서 토지 면적은 약 400평 정도 되고요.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아침 일찍 왔더니 강아지가 멍멍합니다. 예. 지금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가 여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쪽에 지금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긴 하지만 조금 전에 답사를 했을 때 조금 틀린 것 같습니다. 본 토지는 경계 측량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진짜 이 토지는 경계 측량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 토지 이제 저 위쪽 부분이 경계 꼭지점이다가 추정되는 자리고요. 배드멘트, 라켓 있는 부분이 경계 꼭지점이다가 추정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이렇게 과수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우쪽으로 쭉 지금 울타리에 쳐져 있는 부분을 계속 쫓아서 가면 경계선으로 추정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부분에 바위가 있는데 저 바위가 본 토지 면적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저 토지 면적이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저 바위가 훌륭한 종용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 바위 밑에 부분에는 계곡물이 저 위에서부터 졸졸졸 흐르고 있고요. 지금 어르신 뒤편으로 계곡물 계속 흘렀다가 아까 제가 처음 촬영한 부분으로 흘러가는 물입니다. 예, 저쪽 부분에 가서 전체적으로 마무리 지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에서 약 100km 정도 떨어져 있는 춘천시 동내면 거두리에 있는 매물번호 G259번 자연녹지지역 도로 지분 포함해서 400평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